이 증상이 있다면 갑상선기능항진의 질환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 갑상선 수치가 높다. 갑상선 수치가 높다. 또 눈이 충혈되고 뻑뻑하고 자꾸 밀어내는 것 같다. 눈이 빠질 듯하다. 눈이 빠질 듯하는 것은 눈의 압력이 높을 때, 녹내장으로도 안압이 높을 때도 눈이 빠질 듯이 아픕니다. 눈이 왜 빠지겠습니까? 안에서 밀어내니까. 압력이 높아서 밀어내건 염증으로 인해서 밀어내건 눈이 밖으로 돌출되고 빠질 것 같다. 또 세 번째, 갑상선 수치 항진으로 눈이 빠질 듯 하면서 심한 안구건조가 있는 경우, 눈이 돌출되니까 당연히 눈을 깜빡깜빡 20번 깜빡깜빡 못하면서 눈물도 적게 나오게 되고, 위에 30, 40개의 마이봄샘 밑에 20, 30개의 마이봄샘에서 기름도 잘 분비가 안 되면서 심한 안구건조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 갑상선 암병증으로 인한 증상, 이게 갑상선 암병증으로 인한 안구 돌출인가 의심되는 세 가지 증상. 첫 번째, 갑상선 수치가 높다. 두 번째, 눈이 빠질 듯이 아프면서 자꾸 튀어나오는 것 같다. 세 번째, 눈 깜빡임이 잘 안 되면서 심한 안구건조가 있다. 3대 증상이 있을 때 갑상선 항진으로 인한 암병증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